서울시와 일자리 창출의 주역인 서울산업진흥원이 뜻깊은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아름다운 가게 안국점에서 사회적 책임 실천 활동으로 아름다운 금요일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 행사는 나눔과 순환을 실천하는 비영리 공익재단인 아름다운 가게와 협력해 서울산업진흥원이 지원하는 기업에 기부 물품이 직접 판매되고 수익금은 사회에 환원되는 나눔 행사입니다.
강소기업들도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려운 이웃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힘든 상황에도 이웃을 생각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그런 마음들이 너무 감사하고요.
또한 올해는 서울산업진흥원 임직원이 총 삼백사십일 개 물품을 기증했고 이 중 가장 큰 기여를 한 일 인에게는 위대한 스바인상이 수여됐습니다.
저희 에스비에이하고 연을 맺고 있는 중소기업분들이 이렇게 더 작년보다 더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기쁘고 뜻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는 작년에 이은 두 번째 행사로 기증을 통해 나눔을 실천하고자 하는 서른네 개의 강소기업들도 참여했습니다. 필라멘트리, 원큐피원, 프록시헬스케어 등 다양한 기업들이 제품을 기부했고 판매 수익금 전액은 아름다운 가게를 통해 국내 소외계층 아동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소외계층의 교육비를 지원해준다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그리고 저희 제품 자체가 또 어, 건강을 해결해주는 그런 복지적인 측면도 있고, 그리고 좋은 곳에 저희 제품을 선보일 수 있다는 좋은 기회여서 저희가 아주 흔쾌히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산업진흥원 관계자는 지원기업의 기부 물품이 작년보다 세 배 이상으로 증가해 아름다운 가게 안국점에 찾아오시는 시민들이 다양한 제품을 구입할 수 있게 되었고 이를 통해 자원봉사의 의미가 더욱 빛났던 하루였다고 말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서울산업진흥원의 사회적 책임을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하여 SBA 지원기업들이 사회 다양한 기부 활동을 통해 환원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산업진흥원은 삼백칠십사 명의 시민이 아름다운 금요일 행사 물품을 구입했고 이를 통해 약 육백삼십오만 원의 수익 나눔액이 조성됐다고 밝혔습니다.